뒤에서 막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막 키키크크크크 이게 기운이 막 느껴지는데 그걸 못 본 척하고 계속 연기했었던 그 기억이 있네요. 근데 그렇다고 여학생들 있는 반이 싫다는 거 아닙니다. 음, 되게 좋아요. 예. <laughs> 원성이 자자할 것 같은데. 글쎄요. 반대된다라는 성격이 있을까요? 슬픔에 반대 감정이 있나요? 반대 감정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나와 너무나 다른 캐릭터에 대해서 연기할 때 아예 그 인물에 좀 몰입해서 좀 창조를 많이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그 외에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, 나의 시선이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 자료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뭐 진짜 라디오 드라마나 아니면 다른 선배님들께서 아니면 후배님들께서 연기하신 그런 연기들을 보면서 많이 참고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 안에서 또 다른 무언가를 또 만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캐릭터들을 많이 만들어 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블랙클로버 일 인 오 역이요? 네. 아, 에피소드 있죠. 원래는 사실 이제 일 인 다역을 하게 될 경우엔 대본에 보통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 밑줄은 어, 본 녹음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다시 재녹음을 할 때 그때 녹음을 하겠다라는 약속 같은 거예요. 그런데 그때 다 당시가 코로나였거든요. 조가 이렇게 막 여러 조로 나눠줘서 녹음을 하는데 그 블랙클로버라는 작품이 또 워낙 많은 성우분들이 참여를 하시다 보니까 조가 되게 많았어요. 어, 그래서 시간에 많이 쫓겨서 이제 조가 편성이 됐었거든요. 그때 어떤 한 피디님께서 저한테 창민님 혹시 지금 같이 겹치는 사람이 없으니 혹시 이거 한 번에 가능하신가요? 어, 라고 저한테 이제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때 약간 <laughs> 도전 의식이 갑자기 생겼어요. 그래서 네! 가능합니다! 하고 어, 시도했었던 기억이 있네요. 그렇게 하고서 뒤에서 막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막 키키크크크크 이게 기운이 막 느껴지는데 그걸 못 본 척하고 계속 연기했었던 그 기억이 있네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 사실 너무 많죠. 어떤 걸 지목하기 어려울 정도로 또 어떤 캐릭터들은 이제 제 이름을 알리거나 뭐 제 연기를 통해서 뭐 감동이나 혹은 여러 감정을 느끼게끔 해주시는 캐릭터도 있지만 의외로 제 스스로가 성장할 수 있는 또 시련의 캐릭터들이 있거든요. 그런 캐릭터들을 해보면서 어떤 캐릭터가 뭐 조금 더 뭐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기보단 사실 제가 해왔던 모든 캐릭터들을 다 알려드리고 싶어요. 마침 또 어떤 분께서 이렇게 나무위키에 이렇게, 이렇게 잘 정리를 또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이분이 이것도 하셨네? 저것도 하셨네 하면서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. 하지만 지금 최근에 하고 있는 건 디즈니 플러스의 정혜원 선배님과 같이 하고 있는 키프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벨이라는 역할을 또 하고 있어서 재밌게 한번 제발 많이 봐주세요. 네. 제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나요? 어떤 분한테 받는지 잘 모르겠는데, 네. 비법? 아니요, 비법이라기보다 선배님들께서 저를 좀 많이 귀여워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애교가 많아서 그런가? 근데 애교를 그렇게 많이, 예, 애교 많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많은 것 같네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네, 애교인 것 같습니다. 그런 것 같아요. 참, 에이, 줄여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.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, 욕망, 욕심, 하고자 하는 마음. 사실 어, 난 학원을 다니니까 로 이제 약간 위로라 할까요? 그런 것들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어떤 학생분은 또 자기가 한번 만들어 본 것들, 뭐 영상을 더빙을 해본 것들은 어떤지 따로 뭐 수업 끝나고 나서라도 막 보여주면서 선생님 이건 어떤 것 같아요? 이런 것도 있고, 뭐 웹툰 같은 걸 뭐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한번 녹음을 해보고 녹음한 것도 막 보여주고 막 효과음 넣고 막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막 그런 것들 다 넣고 막 서로 깔깔대면서 웃으면서 막 되게 재밌게 무언가를 막 만드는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 그런 열정과 욕망이 사실 선생님인 제 입장에선 되게 크게 보여요, 그 학생이. 그래서 열정, 욕망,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주저하지 마세요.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. 뭐가 됐든 거기서 발전을 계속 시켜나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학생 시절 때 우리 하성룡 선생님께 배웠었을 때 항상 강조하셨던 말이 있어요. 그 말씀이 눈빛과 심장박동. 밥 먹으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. 눈빛과 심장박동이 도대체 뭐지? 뭘 말씀하시는 걸까? 이해가 안 되는데 밥 먹으면서 생각하고 버스 타고 가면서 생각하고 지하철 타면서 생각하고 일 나가면서 생각하고 졸려. 근데 도대체 뭘까? 눈빛과 심장박동 이게 뭐지? 뭐지? 이랬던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아, 집중이구나. 그 캐릭터가 지금 현재 있는 감정에 대한 마음이구나, 몰입이구나 라는 거를 순간 번뜩이며 알게 됐어요. 사실 연기를 이제 여러분들 배우게 되면 아마 여러 선생님들이 연기는 막 계단식으로 늘어난다라고 이제 말씀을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올라갔던 그 계단이 어? 이거구나 하면서 깨우치게 될 거예요. 그 긴 시간 동안 고민을 하다가 그 깨우침 하나 때문에 연기가 팍 늘고 또 유지가 되다가 또 팍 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시간 동안에 고민이 있어야 또 깨우침이 생기거든요. 정답은 아니지만 본인의 해답에 가까운 무언가를 끌어내기 위해서 또 여러 선생님들 말고도 뭐 학생들이나 친구들한테도 보여주면서 내가 했던 연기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들, 그런 본인의 해답을 끌어내기 위한 과정까지 오기 위한 하나의 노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번뜩이면서 아마 생각이 나지 않을까. 그게 되게 큰 깨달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깨달음은 한 번의 끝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느끼는 수많은 감정 중에 하나예요. 어? 내가 이러면 안 되는구나. 이것도 되게 큰 깨달음이고, 되게 많은 사소한 것부터 되게 많아요.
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어... 초중급 혹은 중급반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긴 한데, 일단 한번 만약 기회가 된다면 초중급도 한번 어떨까 싶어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더 괴롭혀야 되나? 농담이고요. 같이 만들어가는 거니까 작품이 됐던 뭐 단문이 됐던 어떤 애니메이션이 됐던 같이 만들어가는 과정을 더 같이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고 또 표현을 해보고 서로 봐주고 할 수 있는 작업들이 조금 더 있다 보니, 그럼 전 초중급반도 더 약간 더 끌릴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여학생만 있는 반을 근 네 달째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되게 좋아요. 사실 어떤 걸 선택하기 참 어려울 수 있는데, 제가 여학생들만 있는 반을 또 해보고 나니까 어, 남학생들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. 근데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선택을 한다면 전 남학생들이 있는 반도 한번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여학생들이 있는 반이 싫다는 거 아닙니다. 예, 되게 좋아요. 예. <laughs> 원성이 자자할 것 같은데. 근데 그건 다 정해져 있지 않아요? 집밥, 부모님께서 해주신 밥 혹은 예, 아닌가? 그럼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뭐 탕수육, 탕수육, 삼겹살 이런 것보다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신 또 밥이 또 맛있지 않을까요? 물론 뭐 예외도 있겠지만 저라면은 그럴 것 같아요. 오히려 수수하게 음, 약간 입이 입맛이 초딩 입맛이라 계란 후라이와 스팸을 먹으며 하얀 쌀밥에 백미에 이렇게 해서 그렇게 먹을 것 같은데요. 부모님께서 해주신 밥을 먹지 않을까. 근데 오래 살고 싶어요. 계란 후라이, 스팸, 런천 미트 연락주세요. 녹음 잘할 수 있습니다. 예, 소세지, 청정원 연락주세요. 예, 아무튼 그런 약간 <laughs> 그런 맛을 좋아해요. 인공적인 맛을 좋아해서 삼시세끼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데? 예, 그렇습니다. 잘생겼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사실 라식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. 아예 없었는데 어, 어느 순간 어? 이거 노안이 오면 못한다네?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잠깐만, 내 나이가 몇이지? 어? 어... 안 돼, 빨리 해봐야겠다 라는 되게 심플한 생각이었어요. 그 전에는 사실 라식, 라섹 뭐 이런 거 주변 사람들 워낙 많이 하니까 그래서 어, 좋은 거구나 했는데, 저 안경 쓰고 있는 것 자체가 어렸을 때부터 안경을 썼으니까 불편한 게 없었는데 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 노안이 올까봐, 그럼 수술 못하니까. 네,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.
왜 별명이 낑이냐? 사실 저희 칠기들이 또 사이가 워낙 좋아요. 단톡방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서로 막 농담하고 얘기하고 하는데, 이제 본인이 막 일정 얘기하거나 나 여기 녹음실 갔다 왔다 하면서 막 이런저런 정보 공유를 하게 되거든요. 저는 못 가본 녹음실이 또 있으니까, 같이 못한 녹음이 있으니까 와, 부럽다 하면서 제가 이모티콘 하나 자주 쓰는 게 있어요. 그 이모티콘을 쓰면서 그냥 쓰기에는 좀 그러니까 약간 와 부럽다 낑 이런 걸 하거든요. 근데 그걸 하도 많이 했더니만 그만 좀 해 <laughs> 하면서 동기들이 그렇게 그것들을 또 방송을 통해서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 사람 별명이 낑이에요. 이 오빠한테 아무튼 그래서 예, 낑이 된 것 같습니다. 어, 원래 제가 이름을 사실은 본명으로 활동을 하려고 했었는데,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원피스 녹음을 하셨던 어떤 모 선배님께서 야, 너 이름 똑같네요. 이름 바꿔야겠다 라고 이제 말씀을 주신 거예요. 어? 바꿔야 되나? 어? 당장 바꿔야지? <laughs> 이 생각이 들어서 이제 작명소에다가 부탁을 했는데 한 이름이 세 개인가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때 이름이 이우진, 그리고 이창민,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은 아무튼 봤을 때 친구들한테, 동기들한테 막 물어봤죠. 야, 이거 이름 어떤 거 같냐? 형, 형은 그냥 이름 외자가 유행이니까 이응 어때? 사인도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야, 그러면 선배님들이 나를 부를 때 응아! 약간 냄새 날 것 같지 않니? 그래서 그러면 창민이가 낫지 않나? 물어봤더니 어, 그거 좋다. 되게 잘 어울려. 그렇게 해서 아마 동기들의 의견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. 왜 하고 싶으세요? 왜 하고 싶으세요? 그 답이 본인한테 분명 있을 거예요. 그쵸? 왜 하고 싶은지에 대한 답이 분명 본인의 가슴 한켠에 있을 거예요. 그걸 다시 한번 끄집어내 보세요. 그러면 힘들었던 일들이 다 싹 녹을 겁니다. 답은 여러분들 안에 있어요. 사람마다 답변이 다르기 때문에, 생각이 다르고 시선이 다르기 때문에 왜 하고 싶으세요? 에 대한 답을 다시 꺼내보세요. 그러면 제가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버티고 인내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 큰 힘이 될 겁니다. 이를 통해서 또 우리 펀스쿨의 많은 분들과 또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, 그래서 또 때로는 이렇게 진솔하게 얘기도 나눠보고 싶기도 했고, 되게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큰 도움이 되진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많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는, 펀스쿨을 통해서 해소가 될 수 있는 만남의 장을 만들어주신 우리 지원 선배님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펀스쿨 너무너무나 사랑합니다.
당연히 십 년간 집 안에서만 살기. 당연하죠. 저는 집돌입니다. 집 안에서 십 년간 먹을 거 제공 잘 해준다면 저는 무탈하게 십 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가끔 인터넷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십 년 동안 인터넷 되고 뭐 되는데 몇 달 혹은 몇 년 살면 뭐 몇억 달러를 준다. 어, 전 너무 자신 있어요. 근데 언어가 달라서 지원을 못하겠습니다. 정답! 세 시간 동안 동기 만나기. 같이 있으면 집단이라서 덜 쪽팔리거든요. 농담이고요. 제가 하면 동기들도 하지 않을까요? 야! 어? 형이 하는데! 해줘! 하지 않을까요? 우리 상영이와 반성이가? 안 할 것 같아. 너무 시키다. 코스프레 제작 비용을, 옷 제작 비용을 지원을 해주시나요? 계절이 혹시 여름인가요? 겨울인가요? 가을쯤? 시원한 가을쯤? 그러면 코스프레는 했지만 얼굴은 <laughs> 드러나지 않는 유희왕의 개구리 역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역 이름이 개구리라고 있거든요. 유희왕 명준 선배가 주인공이었던 거였는데 유희왕 브레인즈, 거기에 진짜 배역명이 개구리라고 있어요. 근데 꾸준히 나오고 대사는 생각보다 많아요. 그 탈 속에 있으면 되잖아요. 그러고서 종이 하나씩 이렇게 던져주면서 펀스쿨입니다 이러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 인형탈 알바 느낌이니까. 그러면 전혀 모를걸요?